금요일에서 토요일 넘어가는 새벽 두 시 사십삼 분입니다. 오늘 금요일이라 굉장히 손님들이 많죠. 네, 엄청 손님들이 많고, 어, 어제 방송을 했던 내용들이 이제 슬슬 또 뭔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게 지금 나오고 있고, 뭐 기쁜 소식들을 좀 전하고, 어, 좀 저희 잘못된 정보가 뉴스에 나왔다는 것도, 어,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잠시만요. 네, 그리고 택시 운전자 보험, 어, 운전자 보험 제가 광고하고 있으니까 여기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다양한 금액대별 다양한 보장이 따로 있습니다. 스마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첫바 축하드립니다. 네, 네, 오늘은 좀 기쁜 소식도 있고, 어, 기쁜 소식만 있네요. 결론적으로는. 잠시만요. 세팅 좀 잠깐 할게요. 네. 네. 질문 있으면 먼저 좀 쳐주세요. 뜨뜨뜨. 뜨드드드드. 자, 오늘도, 어, 구독하신 분들만 채팅 칠 수 있게끔, 어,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눌러주시고요. 따다다다. 이제 슬슬 이제 뭐 요금 이제 뭐 달궈질 대로 달궈진 것 같아요. 네, 네, 세팅 끝났습니다. 네, 스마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길빵킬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코님 일 바가 아니라 삼 바 축하드리고요. 씨제이 소나무님, 네, 오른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 시간에 웬일로. 네, 뭐 이제 뭐 그냥, 그냥 귀찮아도 하려고요. <laughs> 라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일 좀 하셔야 된다고. 네, 이제 뭐 저는 들어왔고. 네, 윤진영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영님, 아, 퇴근 중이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왕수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살롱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제지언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어제 제가 방송 드렸던 거, 어, 저기 뭐야, 뭐 탄력 호출료가 구천 원까지 올라간다, 뭐 콜만 해도 구천 원까지 올라간다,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이거는 사실이 아니다 라고 국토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김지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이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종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스마일님, 네, 그것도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네. 어제 제가 영상에서 이거 다뤘죠. 뭐 콜만 해도 구천 원이다. 뭐 정부 호출비 세 배 인상 추진이다. 이랬는데 제가 여기다가 이제 탄력이라는 단어가 빠졌다고 어제 비판을 했죠. 네, 탄력이라는 단어가 빠졌다고 비판을 했는데 역시 이제 바로 국토부가 반응을 해가지고 어, 그딴 내용 한 적 없다. 네, 호출료 세 배 인상 검토한 적이 없다. 뭐 이렇게 못을 박아놓습니다. 네, 세 배는 아니어도 이 점 칠 배일 수도 있잖아요. <laughs> 네, 아무튼간에 그런 말은 한 적이 없다. 뭐 그러면서 이제 탄력 요금제다. 아, 탄력이다, 탄력. 어, 탄력이고 구천 원까지 인상하는 거는 검토된 적이 없었다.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결론적으로 뭐 기자님들이 좀 잘못 말한 것 같아요. 네, 저는 알고 있어요. 얼마까지 올라갈지. 어, <laughs> 알고 있는데 엠바고라서 말씀 안 드리는 거고요. 네, 아 진짜 좀 이런 좋은 시기 때 좀 그 기자님들도 좀 조심스럽게 좀 다루고, 이거 요금 민감하죠. 민감한 거 아는데 우리도 민감해요. 우리도 이거 안 올리면 끝나요. 어, 자꾸 왜 자, 안 올리려고 그래요. 올릴 거 올리고 받을 거 받아야죠. 어, 그러면 배달비도 저기 뭐 다 공짜로 하라 그러세요. 배달비가 왜 시작했어요? 뭐 교촌이 시작해서? 아니야. 인건비가 많이 올라서 그런 거야. 인건비가 많이 올라서 자연스럽게 음식값 올라가고 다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근데 이 호출료에 대해서 제가 어제 또 말씀드렸죠. 만약에 이 호출비가, 호출비가 법인 택시 기사님 월급보다 많아질 수가 있다고 제가 분명히 어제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과연 기사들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지급할 거냐, 아니면은 그냥 뭐 좀 시스템을 바꿔서 저기 뭐야 법인 택시 회사가 다 가져가서 월급을, 월급을 좀 올려줄 거냐, 막 약간 요런 아리송한 이야기를 제가 했죠. 근데 이게 방송 나가고 바로 반응이 왔습니다. 네. <laughs> 방송 나가고 바로 반응이 왔어요. 근데 뭐 이것도 단독인데, 어, 단독하면서 어, 중개 호출료 법인 택시 기사가 백 퍼센트 갖는다. 아, 이렇게 또 바로 반응이 왔습니다. 네. 이 팔월 이십육일 열한 시에 나온 거죠. 어, 단독 기사인데, 어, 근데 제가 훨씬 빨랐죠. 그 전날에 나왔죠. 결론적으로 이거에 대한 저거에 대한 그런 문제점이 있다 이렇게 말했더니 뭐 바로 나왔어요. 예. 바로 나왔어요. 그전 영상에서 말했던 것들 다 지적한 게 오늘 다 나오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만드는 겁니다. 이 방송은. 진짜 <laughs> 진창원님이 말하는 택시 유튜버 <laughs> 하나가 어, 열조합 부럽지 않다. <laughs> 네, 진짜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laughs> 몰라, 나는 그냥 생각을 얘기했을 뿐인데 이게 그렇게 빨리 바뀔 줄 몰랐어요. 네. 그러면서 예, 플랫폼, 플랫폼사에서도 요청을 했고, 어, 법인 택시 단체도 뭐 자율적 합의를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하는 것 같고, 결론적으로는 법인 택시 처우 개선을 위해서 세부한 협의를 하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블루는 호출비를 안 줘요 뭐 이런 게 이제 없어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원래 개인 택시 같은 경우는 호출비와 개인 택시 사업자니까 가져가는 거고, 법인 택시는 원래 못 가져갔었죠. 이제 뭐 그것도 이제 받을 것 같습니다. 네, 워낙에 그 요금이 이제 좀 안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인, 그 사람이 빠져나가는 걸 일단 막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제 법인 사장님들이 어, 이제 사람이 빠져나가는 것을 어, 막는 것 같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안타까운 거는 이 탄력 요금은 모르겠지만 일단 호출료에 대해서는 법인 택시 사장들이 못 가져가기 때문에 법인 택시 사장님들은 이거에 대해서는 큰 효과를 못, 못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서울시에서 지금 요금 인상을 하고 있다. 아, 요금 인상을 하고 있다. 근데 거기다가 이제 뭐 리스제 이야기도 나오지만 리스제는 제가 볼 때는 조금 뭐랄까 그 좀 딸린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 배달 업계랑 자꾸 비교하면은 안 돌아온다고 분명히 말했는데 어, 계속 추진할지 모르겠어요. 어, 추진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 어, 법인 택시 사장님들 빠져나갈 구멍을 지금 만들어줘야 된다. 아, 이게 비교 대상이 될 수가 없다. 리스제를 해도 어제 배달 월 칠십만 원에 배달할 수 있다 그랬죠. 리, 그 렌탈료가. 근데 여기는 뭐 출자금 뭐 이천에서 뭐 한 사천만 원 될 수도 있고, 거기다가 뭐 한 달에 뭐 얼마를 낼지 모르겠어요. 뭐 이백만 원 선 되지 않을까. 아, 근데 내가 볼 때는 법인 택시 사장님들 지금 빚 있는 거 보니까 한 사백만 원쯤 받아갖고 빚 또 까면서 임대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쉽지 않죠. 쉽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이 호출료는 어, 카카오 블루 등 택시회사에서 가맹점을 확보해 관리하는 가맹사업 타입 투, 예, 타입 쓰리 뭐 여기에 해당된다. 그러면서 어, 뭐 택시기사에 지급하도록 한다. 뭐 이렇게 했습니다. 네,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번 합의에 따라 중개호출료 백 퍼센트 택시기사가 갖는 것으로 됐다. 예, 됐답니다. 됐다. 어, 이미 됐다. 이미 됐다. 예, 조금 아쉬운 거는 어, 이 언론사가 뉴스핌이라는 거. <laughs> 그게 조금 아쉽다. 아, 그거 말고는 결론적으로는 다 잘 되고 있다. 그래서 우리 또 이제 그거 해야지. 이제 호출료가, 호출료 자체가 플랫폼이랑 우리랑, 어, 플랫폼이랑 우리랑, 카카오랑 우티랑, 응, 카카오랑 우리랑, 우티랑 우리랑 얼마를 나눌 것인지, 어, 그거를 정해야겠죠. 어, 제가 분명히 이거, 이것도 저기 뭐야, 언제부터 했었어? 저기 교통학회 그 토론회 때부터 이제 제가 이야기를 했죠. 어, 이렇게 손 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호출료도 어, 지금 뭐 육 대 사, 네, 그죠? 카카오가 육 대 사, 우티가 지금 칠 대 삼인데, 어, 이거를 배분을 다시 어떻게 정할 것인가. 저는 제가 볼 때는 음, 이 대 팔? 예, 이 대 팔. 플랫폼 이, 기사 팔. 아, 요게 좀 그나마 좀 적당하다고 봅니다. 아, 장강철 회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왜냐? 법정금리도 어, 이십 퍼센트가 넘지 않는다. 그래서 그 대부업체보다 많이 가져가지 말아라. 아, 제 뜻은 이거입니다. 대부업체보다 많이 가져가지 말아라. 팔 대 이가 적당선이다. 뭐 부가세 십 퍼센트 빼고 하면은 뭐 니네도 한 십 퍼센트 먹는다고 치고, 아, 대부업체보다 많이 가져가지 말아라. 호출료. 저는 이렇게 전하고 싶습니다. 네, 결론적으로는 이것저것 해서 지금 여러 가지 이제 방안이 나오고 있지만, 어, 자꾸 이제 기사님들이 그, 그 자꾸 헛된 희망을 갖고 있는 게 있어요. 뭐 언론도 그렇고 배달 기사가 돌아올까? 음, 자꾸 이래. 배달이랑 자꾸 비교해봐야 아무 소용 없습니다. 아무 소용 없어요. 배달이랑 자꾸 비교해봐야 안 돌아옵니다. 안 돌아와요. 지금은 법인이 있는 기사도 이탈이 안 되게끔 만들어야 돼요. 예, 이탈이 안 되게끔 지금 법인 택시 회사가 노력을 해야 된다. 그렇게 하고 뭐 남발을 팔든 면허전환 사업을 하든 뭐 어떻게 해서든 빠져나가는 게 가장 좋아 보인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laughs> 예, 빚, 빚이 너무 많더라고. 그래, 엔간하면은 서울시는 법인택시 그 사장님들 그 땅, 땅에다가 그 용적률 좀, 좀 많이 저거 뭐야 올려주고 용도 변경도 좀 잘 해줘가지고 어, 빨리 나갈 수 있는 사람은 빨리빨리 나가게끔 만들어주는 게, 어, 서울시가 해야 될 일입니다. 네. 그래요. 저 오늘 너무 피곤해가지고, 예, 방송 얼마나 했냐? 예, 십일 분 했네. 십일 분. 십일 분만 하고, 예, 깐새, 깔새란다. 예, 자꾸 저기 오타 치지 마세요. <laughs> 나가 이 개새끼야. <laughs> 아, 저런 평민 계급이 와서 또, 어? 욕짓거리 하는 거 보면은 왜 욕하는 거야? 어, 뭐 좆도 아닌 것들이 뭐. 저는 가만히 안 있어요. 어? <laughs> 자, 오늘은 그래서 아, 너무 피곤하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십일 분만 딱 하네요. 네, 여기까지 하고 질문 받고 끝내겠습니다. 다들 아마 바쁘신 거 알고 있어요. 지금 뭐 불금이라 한참 바쁠 때입니다. 그쵸? 회장님? 네, 어, 자, 다들 한참 바쁘실 때야.
어휴, 뭐 지금 뭐 벤티가 이 점 오 배 갖고 있으면 뭐 엄청 바쁠 때네. 제가 빨리 꺼드려야겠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어, 지금 남은 활전 시간 잘 먹으시고, 어, 안전운전 하시고 급하게 운전하지 마시고, 어, 진상 손님 조심하시고, 예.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우티를 아마 내일쯤 뭐 하나 영상이 나올 거고, 그리고 이제 손실보전금 못 받으신 분들 그거에 대해서 이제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영상이 하나 나갈 예정입니다. 예, 다음 주는 제가 굉장히 바쁩니다. 이 주말에 뭔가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손실보전금 지금 어떤 분이 저기 뭐야 깊고 파, 파고 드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좀 뭔가 방법을 저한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네, 제시해주고 있고, 제가 그거 토대로 제 방송을 해드린다고 했고, 제가 그거를 지금 손실보전금을 지금 신경을 쓸 수가 없습니다. 네, 그분 말만 듣고 이렇게 방송하기가 좀 그렇긴 한데 사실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뭐 그거라도 일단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한테 제가 자료 다 넘겨주세요. 제가 다 방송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너무 바빠서 도저히 안 되겠네요. 네, 이렇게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손실보전금 못 받으신 분들 조금 희망 가져가시, 가져가시고, 네, 조금 복잡한, 복잡하게 하는 것 같아요. 네, 조금 복잡하지만 조금 희망이 있습니다. 네, 그분이 좀 깊고 깊게 좀 파고 들어가지고 좋은 방법이 곧 나오니까 한번 보시고, 결론적으로는 손실보전금도 저기 뭐야 삼십일 일까지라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사실 빨리 방송을 해야 되는데 어차피 또 공무원은 주말에 쉬기 때문에 신청을 뭐 이, 토요일날 하나, 일요일날 하나, 뭐 어차피 월요일날 처리되기 때문에 기본 요금 오르고 탄력요금 적용되면은 야간 많은 기사들이 나오면 삼부제 해제, 아, 해제, 그 다음에 글씨가 네, 오타 나셨네요. 해제하지 않을까요? 네. 기본 요금 오르고 탄력요금 적용되면 야간에 많은 기사님들이 나오면 삼부제 해제를 하지 않을까? 힘들지 않을까요? 아니죠. 네, 아닙니다. 네, 그 왜 아닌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탄력요금제하고 기본 요금이 많이 올랐는데 탄력이 붙잖아요. 일단 탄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기본 요금 붙는 거는 뭐 딱히 뭐 저 신경 안 씁니다. 어차피 기본 요금은 뭐 이게 뭐 손님이 적어지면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근데 탄력 요금, 네, 탄력 요금은 탄력 호출료죠. 탄력 호출료가 거의 max를 찍을 거예요. 승차 그 시간에, 승차난 시간에 백 퍼센트 이거 max 찍어요. max 찍고 부제 해제를 왜 하냐?
부제를 해제를 안 하면 탄력이 계속 이게 더 높아져 있는 상태로 유지가 되죠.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탄력이 고탄력이 붙으면은 공급이 확 늘어나가지고 이걸 좀 떨어뜨려야 되는데 이, 이게 안 떨어지니까, 부재 해제 안 하면 이게 안 떨어지니까 계속 max를 찍는 것보다는 부재 해제를 해서 그나마 뭐, 뭐 여기 갔다가 이렇게 좀 떨구게끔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그 시민들이 알레르기 반응이 없죠. 예, 지금 안 그래도 계속 뭐 우버 해라 뭐 그랩 해라 뭐 이러고 있는데 뭐 카풀 해라 이러고 있으니까 예, 결론적으로는 저거 요금을 좀 떨어뜨리려면은 부재 해제를 해야 됩니다. 예, 부재 해제를 해야 되고 굳이 이제 부제를 묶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네, 없어요. 부제를 해야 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이거 석유 파동 때문에 한 건데 지금 석유 파동이에요? 석유 파동이면 지금 자가용 반을 없애는 운동을 해야지. 개인 택시만 묶어서 뭐 하겠어요? 그쵸? 예, 이 해야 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법인 택시 단체 때문에 계속 묶이는 건데 그럴 이유가 일도 없습니다. 일도 없어요. 지금 이유가 없어요. 이유가. 우리는 그냥 멍청하게 그냥 가만히 있다가 이제 때가 왔으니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그렇기도 하고 어... 야간에 많이 나오라는 얘기죠. 결국에는 야간에 많이 나와라. 그렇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뭐 이번에 탄력요금이랑 중개호출료를 지금 야간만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거를 저는 어 이십사 시간을 돌려야 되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십사 시간 돌리는 게 어, 맞지 않나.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결론적으로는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탄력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건데 굳이 뭐 야간만 해서 max치를 계속 받게 하는 것보다는 좀 왔다 갔다 하게끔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해관계를 하나 끼면은 이게 또 이해관계를 또 푸는데 또 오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야간만 할 필요, 야간만 하는 건 좀 저는 좀 그러네요. 네. 네, 오늘 뭐 컨디션도 안 좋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들 안전운전 하시고 어, 탄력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네, 탄력도 거의 다 왔고 호출료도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네, 호출료도 거의 다 왔고 부제도 거의 다 왔습니다. 진짜 다 왔어요. 다 왔어. 네, 다 왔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이제 우티 그 탄력 그 저 뭐야 우티 호출료랑 프로모션 받는 거 공개하거든요. 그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제 앞으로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가져갈 돈인데 한번 얼마나 가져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여드리고 중요한 거는 아 이건 뭐 내일 합시다. 네, 내일 내일 딴 거 해야 되니까 그거 하고 오늘의 중점, 오늘의 요약은 일단은 법인 택시 어 법인 택시 기사가 백 퍼센트 호출료 갖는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막까파TV였습니다.